우리는 이 땅에서 많은 것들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잘 살아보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게 되는데, 인생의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여러 가지 지식과 경험을 쌓아갑니다. 그리고 학교 동창이나 친구, 그리고 직장 동호회, 그리고 직장 동료 등 폭넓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쌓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먹고 사는 것, 자원과 물질을 쌓아갑니다. 이것들 모두는 편리함과 경제적인 안정을 누리도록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모든 것들, 지식과 경험과 그리고 인맥, 그리고 의식주와 자원과 모든 물질은 결국 사라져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서 무엇을 쌓아가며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하늘의 영원한 보물을 쌓아가야 됩니다. 세상에 헛된 것은 썩어져 없어지지만 하늘의 영원한 보물은 우리가 마지막 때까지, 그리고 주님 나라에 가서 영원한 삶을 누릴 때까지 계속해서 쌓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쌓아가는 영원한 보물은 무엇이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 행했던 모든 순종, 우리가 아플 때나 힘들 때, 감사할 때, 그리고 필요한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내 자신을 내려놓고 섬기는 마음, 이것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행실들입니다. 우리가 적립금처럼 쌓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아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그런 선한 행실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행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선한 행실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진실되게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항상 늘 언제나 주님께 기도하고 영적인 호흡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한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그리고 이웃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결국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영원히 측정될 수 있는 가치 있는 보배로운 보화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보물을 쌓아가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무엇을 행하며 살아야 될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남긴 마지막 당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것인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늙었습니다. 이제 그가 하나님 나라에 갈 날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죽음에 이른 시점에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장로들, 수령들, 재판장들, 그리고 관리들입니다. 이들을 불러서 유언과 같은 당부의 말을 남기려고 합니다. 왜 그가 이들을 불러서 유언과 같은 그런 당부의 말을 남기려고 할까요? 자신이 죽은 후에도 이 지도자들을 통해서 믿음의 교훈이 바르게 전달되어지고 또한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디모데도 마찬가지로 가족의 누군가를 통해서 분명히 교훈을 얻었고 신앙을 지켜가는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연 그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외조모 로이스에게 그리고 어머니 루이스에게서 또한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어머니 그리고 외조모, 가족들을 통해서 자신이 행해야 될 일에 대해서 배웠던 것입니다. 그 어머니 유니게, 여러분들은 먼저 부모로서 자신이 감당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아버지로서 자녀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고 또한 어머니로서 자녀에게 하나님께 또한 어떤 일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지 가르쳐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유니게와 로이스처럼 진정으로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돈 버는 것, 잘 사는 것, 형통하는 것, 남에게 인정받는 것만 가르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가르쳐야 될 것은 바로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다음 세대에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하는 하나님을 향한 섬김입니다. 로이스와 유니게처럼 자녀와 또한 손자에게 자신의 해야 될 일, 믿음의 유산을 꼭 남기시기 바랍니다. 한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지키도록 신앙과 삶의 지혜를 가르치고 그리고 전수하는 것이 그 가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그리고 가르치는 자로서 자녀에게, 다음 세대에게 진정으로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믿음을 물려주라 했는데 무엇을 가르쳐야 될까요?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합니다. 누워있을 때에든지 앉아있을 때인지 어디로 가든지 우리가 가르쳐야 될 것은, 강론해야 될 것은 바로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중요한 과목만 열심히 배우도록 해서 좋은 점수를 맞도록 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심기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말씀이 들어와서 마음판에 새겨지고 이 말씀이 자녀가 살아 움직이는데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행실을 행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의 기준을 삼아서 자녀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삶에서 바른 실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을 많이 알지만 가슴으로 오지 않고 발로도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다면 반드시 마음속에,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야 됩니다.
새겨졌다면 그것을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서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손과 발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나 여러분은 지식적으로만 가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마음판에 새겼지만 그저 마음으로만 느끼도록 가르치고 있습니까? 항상 우리는 삼박자가 맞춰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머릿속에 반드시 기억하고 이 말씀이 진심으로 마음에 담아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이 마음속에서 깊이 나오고, 그리고 고백했다면 주님을 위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실천하여서 믿음과 행위가 반드시 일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제 행하신 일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알리기 시작합니다. 항상 우리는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진실과 사실에 대해서 깨닫지 못한다면 어찌 보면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그저 겉으로만 척하는 모습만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는 역사적인 사실과 진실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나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마움을 느끼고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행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수많은 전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그저 가만히 뒷짐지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앞장서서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결코 눈으로만 보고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내가 필요한 곳곳마다 먼저 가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해서 준비하시고 그리고 계획을 통해서 실천에 옮기십니다. 우리는 눈으로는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진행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 손길을 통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계획 가운데 내가 어떠한 길 속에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가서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준비해 주셨구나. 시간이 지나서 깨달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는 보다 더 빨리 움직일 때마다 과연 하나님의 손길은 무엇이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무엇인지 한번 계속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깨닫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에 대해서 기대감과 그리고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누구 편이실까요? 바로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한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에 사람을 통해서든 환경을 통해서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주변을 정돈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눈은 세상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모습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느껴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사실에 든든함을 가지고 당당하게 하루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팔 편 육 편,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항상 우리의 삶은 이래야 됩니다. 삶을 살다 보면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원함대로 되지 않도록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도 있습니다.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어려운 환경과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는 그 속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귀한 뜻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이 자꾸 우리를 힘들게 하여서 사람들이 넘어뜨리려고 할 때 그 사람의 꾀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 사람을 조종하는 것은 바로 아닌 사단입니다. 사람에 의해서 정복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믿음으로 그 사람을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악한 세력을 반드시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조종하는 악한 세력인 사단을 정복하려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늘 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여호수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제비를 뽑았습니다.
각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셨는데 이제는 나머지 정복하지 않는 땅이 있습니다. 그것을 과연 어떻게 하나님이 하실까요? 여기까지니 너희들은 그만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한번 진행하신 일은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렸고 칠 년간의 어려운 전쟁을 마치고 또한 각 지파에게 기업을 나누어 줬는데 아직 정복하지 않는 땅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약속하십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에 서서 싸워주시고 나머지 정복하지 않는 땅도 적군을 물리쳐 주시고 그 땅을 차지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만 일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바라만 봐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일하시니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정복되지 못한 땅을 공격하고 또한 믿음으로 차지하는 일을 계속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사명이 있고 각자의 위치가 있고 각자 해야 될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 역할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소중한 지위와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자신이 최선을 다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리고 남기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늘 잊지 말면서 하나님을 따라서 믿음의 길을 온전히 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보면 우리는 앞만 바라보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두려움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적군에 의해서 쫓길 때, 그리고 위험한 지경에 빠졌을 때 그는 바라보는, 바라보는 분이 계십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너무 약하여서 나의 생각으로 방법대로 자꾸 해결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어려움과 해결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분께 내던지시기 바랍니다. 내 문제가 하나님께 기도로 내던져지는 순간 그 문제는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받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서이다 라는 그 고백이 우리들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련이 다가올 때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믿음의 자리를 지킬 때 하나님이 도우시고 승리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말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그 일에 대해서 당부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우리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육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했는데 그 땅에 거주민들이 있습니다. 그 거주민들의 문화나 종교나 그리고 그들이 누리고 있었던 세력의 영향을 분명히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인간의 모습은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의 좋은 것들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편한 것들, 유익한 것들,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아가려는 악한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믿음을 잃거나 벗어나지 않도록 반드시 지켜야 될 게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는 겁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자신도 모르게 세상의 가치와 문화와 세상에 보기 좋은 것들에게 흔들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오 장 삼십삼 절 말씀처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도를 따라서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끝에 말씀처럼 너희의 날이 길리라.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행복한 삶을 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방신들의 이름을 부르거나 맹세하거나 섬기거나 절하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그것은 쉽게 말해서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항상 우리는 우상을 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우상을 숭배한 일이 없습니다. 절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했습니다 라고 말을 여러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분명히 우상을 숭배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다 우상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하나님보다 여러분의 가족을 더 사랑했다면, 여러분의 자녀를 더 사랑했다면, 여러분의 명예를 더 사랑했다면, 권력과 물질을 더 사랑했다면 여러분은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 앞에 저는 깨끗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위해서 살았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반드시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라고 말씀하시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갔으니 내가 너와 함께 영원히 있어서 너의 생명이 길도록 내가 약속하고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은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자의 길을 가도록 너희 모든 것을 버리고 특별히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계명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말씀을 따라간다는 그런 고백이 있다면 이것이 과연 진실일 수 있을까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 말은 히브리어로 다바크란 말이 있습니다. 다바크는 붙다라는 뜻이 있고 연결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그분과 연결된 인생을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생각하면 쉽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나무의 비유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포도나무에 떨어지지 않도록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비바람이 치고 바람이 세게 흔들리게 한다면 그 포도나무의 가지가 흔들리거나 때로는 가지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지는 포도나무에 반드시 강하게 달라붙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꼭 달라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렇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지니까 나에게 꼭 달라붙어라. 그리고 너희가 나를 떠나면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 안에 거하지 않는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인생이고 예수님께 버림받을 수 있는 인생입니다. 항상 주님 안에 거하려고 하고 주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해드릴까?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제가 주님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라고 고백하는 주님과 말씀에 붙들린 인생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행했을 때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십 절에 보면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한 명이 천 명을 쫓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일 대일의 싸움에서는 아마도 이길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 대이의 싸움도 감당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일 대 천의 싸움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것, 어떻게 가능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주님의 말씀처럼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모든 우리 인생의 적들을 물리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이 강하시기 때문에 이 강한 힘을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도우시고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최종 승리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늘의 보화를 쌓는 일에 초점을 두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신뢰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사는 것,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이라도 그 사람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 이런 선한 모든 행동들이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가 반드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가시고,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꼭 붙들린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의 보화를 풍성히 쌓는 하나님의 충성된 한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